알송아, 저것 봐. 우리 동네에 의회가 있어.
뭐? 우리 동네에 의회가 있다고? 의회는 여의도에 있는 거잖아.
맞아. 국회가 의회지. 그러면 우리 동네에 있는 의회는 뭐지?
혹시 국회도 프랜차이즈 같은 걸 운영하나? 지방에 분점을 두는 것처럼 말이야.
<laughs> 정신 나간 소리 그만해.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그래서 국가를 다스리는 힘이 한 곳에 쏠리지 않도록 권력을 세 부분으로 나누는 삼권분립을 하고 있는데요. 의회는 국회라는 이름으로 입법부 역할을 맡고 있죠. 입법부란 법을 만드는 곳인데요. 국민들이 지켜야 할 법을 입법부에서 만들면 행정부는 이 법에 따라 나라 살림을 꾸려나가고 사법부는 법을 적용하고 판결합니다. 의회가 행정부, 사법부와 다른 점이 있는데요. 바로 국민의 대표를 뽑아 국민의 뜻을 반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회는 단순히 법을 만들어내는 곳이 아니라 국민의 다양한 의견을 모아 논의하는 민주주의의 전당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의회는 국회 말고도 여러 곳이 있습니다. 우리 동네 시청이나 군청, 구청 옆에 있는 시의회, 군의회, 구의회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의회들은 무슨 일을 하는 걸까요? 나라의 일은 국회가 도맡아서 하는데 이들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우리 동네에 있는 의회는 각 지방에 있는 의회라고 해서 지방의회라고 합니다. 나라의 중요한 문제는 국회에서 논의하듯이 우리 동네의 중요한 문제는 지방의회에서 논의하는 것이죠. 그럼 지방의회도 국회처럼 법을 만들까요? 네, 맞습니다. 지방의회도 법을 만들죠. 하지만 지방의회가 만든 법은 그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법인데요. 이것을 조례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법은 헌법을 최고로 하고 그 아래 여러 법들을 거느리고 있는데요. 지방의회가 만든 조례는 자치법규라고 하는 하위법령입니다. 따라서 조례를 만들 때에는 상위법령을 위반하지 않아야 하죠. 그럼 지방의회 의원은 어떻게 뽑을까요? 지방의회 의원도 국회의원과 마찬가지로 4년에 한 번 선거로 뽑는데요. 이 선거를 지방선거라고 합니다.